야, 이리 와. 아니, 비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비켜. 안녕하세요. <laughs> 아, 잠깐. 안녕하세요. 빈센트자 산타펀드입니다. 네. 지금 일요일 저녁 7시입니다. 또 이 한 주가 지나가네요. 나름 또 즐긴다면 즐겼고 쉰다면 푹 쉬었던 한 주가 된 것 같아요. 이번 한 주는. 네. 여하간에 제가 최근 1월에 주식 거래량을 확 늘렸어요. 근데 거래량을 늘렸다는 게 살 건 살고 팔 건 팔았다 라고 좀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네. 어떤 걸 팔고 어떤 걸 샀냐에 대해서 좀 간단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파는 거는 일단 배당이 5% 가까이 나오는 인텔 제외 양전, 지금 수익률 나고 있는 반도체 주식을 싹 다 팔았어요. TSMC 매도, TSMC는 한 10% 이익, 10% 좀 넘게 이익 보면서 매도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이크론도 그 정도 보면서 매도, ASML은 한 25% 보면서 매도했는데 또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가만히 있었으면 30% 넘게 지금 수익률 내고, 금요일에 매도했으면 좀 더 비싸게 35% 정도 보면서 매도할 수 있었는데 안타깝네요. 근데 주식이란 게 원래 그런 거예요. 꼭 꼭지에서 팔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삼성전자 한 5% 수익 보고 일단 한 주만 남기고 80주 매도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지금까지 올해 1월에 수익금도 한 다 합쳐서 280에서 280, 7, 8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네, 딱 그 정도 기록하고 있고, 근데 왜 너는 지금 급반등이 왔는데 이 반도체 주식을 이렇게 다 매도를 했냐, 이걸 좀 얘기를 하려고 해요. 네, 제가 아무래도 지금 전자 쪽 회사를 다니고 있잖아요. 근데 이번 올해는 저희 4월달에 원래 보너스가 나왔는데 보너스가 안 나온다는 얘기가 정말 지금 많이 돌고 있어요. 그리고 삼성전자도 실적이 박살났다는 얘기도 있고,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지금 갑자기 급반등을 하고 있는데 이건 사실 세력과 기계의 매매에 따라서 급반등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누군가 이렇게 뭔가 지금 저처럼 전자회사를 다니는 사람은 뭔가 분위기가 내려 좀 하락, 좀 더 하락의 여운이 많이 남아있다는 걸 느끼고 계실 거예요. 다만 큰 세력, 좀 더 개미털이를 해야 되는 세력들이나 그냥 묻지마 매수를 할 수 있는 기계들은 이런 데서도 진짜 과감하게 확 사들일 수 있는 것 같아요. 딱 최저점이 아니더라도. 네. 여하간 그래서 저는 지금 이런 분위기라면은 지금 전자회사들이나 반도체 회사들의 현금 흐름이 좀 더 많이 안 좋아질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얘들을 좀 팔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팔려고 한 게 아니라 파는 게 맞다 생각해서 팔았어요. 예. 그리고 금년 중에 좀 더 좋은 매수 기회가 올 것 같아서 다시 이를테면 삼성전자 같은 5만원대 가격이 찾아오고, 지금 한 6만 4, 5천이잖아요. 근데 5만원대 가격이 찾아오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으면 또 8만이 찾아오고, 8만 초나 7만이 찾아오고, TSMC 같으면 또 80달러 이하의 기회가 찾아올 것 같아서 저는 일단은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새로 들어가고 있는 애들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제가 새로 들어가고 있는 애들은 제일 많이 들어간 게 ADM, BUNGE, 그리고 모자이크라고 비료 종목입니다. 얘 왜 얘들을 들어갔냐 하면은, 일단 반도체가 꺾인다는 건 경기 불안, 그리고 SK텔레콤도 많이 들어갔어요. 네, 공통점은 식품이랑 통신이죠. 지금 반도체가 사들인 건 식품이랑 통신을 많이 샀는데, 버라이즌도 많이 샀으니까 식품이랑 딱 통신 많이 샀네요. 반도체는 진짜 전자제품이나 수요가 줄어들면 확실히 꺾이게 돼 있어요. 그리고 지금처럼 지금 경기가 안 좋아서는 필수재가 아닌 전자제품을 좀 더 사들일 확률은 전 낮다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들이 지금 다 직장인들 돈으로 사는 건데, 직장인들이 다 월급 받아가지고 사는 건데 보너스 안 나오고, 이번 자사주 배당금도 안 나온다 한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정말 이걸 뭔가 반도체나 전자제품에 대한 수요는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런데 그리고 물론 인텔은 워낙 배당금을 5%나 많이 주기 때문에 제가 못 팔았어요. 네, 인텔은 그냥 가지고 있다 배당금 계속 타먹을 거고, 타 주식 전자나 반도체 주식들은 그렇게 배당을 많이 주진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과감히 팔았고, 지금 새로 들어간 ADM, BUNGE, 모자이크, 그리고 SK텔레콤은, 그리고 버라이즌, 이 버라이즌이랑 SK텔레콤 아시다시피 배당을 정말 많이 줘요. 그래서 하락장에서도 예금 이자가 올라가서 예금 이자가 지금 많이 올라갔는데 조금 혹시 금리를 인하를 해서 내려올 때가 될 때, 진짜 내려올 때가 되면은 예금 이자에 비해서 배당주들의 가치가 확 올라가잖아요. 그때 버라이즌이랑 SK텔레콤 진짜 정말 크게 말아 올릴 수도 있다 생각해서 제가 일단 좀 사모으고 있고, 그리고 ADM이랑 BUNGE는 곡물 주식인데 얘네는 저희가 전자제품을 못 사도 밥을 못 먹진 않잖아요. 그리고 선진국이야 인구가 줄고 있지만 선진국이나 지금 신흥국 중에 선진국이 돼가고 있는 한국, 대만 이런 데는 뭐 애기 울음소리가 안 들린다, 뭐 그렇게 지금 애가 많이 안 낳고 있어요. 그 이유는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도시 인프라에 사람이 살기 위해서는 자녀를 부모가 부양해야 되는 구조가 나옵니다. 그래서 진짜 앵간히 산다, 자녀를 대학 많이 보낸다, 대학 진학률이 높은 그런 국가에서는 애를 많이 낳을 수가 없어요. 다만 이제 아프리카나 아니면 동남아시아 이런 데처럼 자녀를 뭐 농업이나 그리고 집 근처에 노가다 공장으로 빠바박 보내가지고 자녀를 영리적으로 그 가문에 뭐랄까 GDP를 해야 되나? GDP는 아니고 가문에 돈 벌어들인 규모가 올라간 커지는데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국가에서는 네, 여전히 애를 많이 놓고 있습니다. 그런 데서 애가 늘어나기 때문에 지금 제가 20년 전에 지금 20억 인구가 늘었고, 뭐 전에도 방송에도 얘기했지만 효도르가 20년 전에는 60억 분의 1의 사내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전 세계 인구가 80억이 넘잖아요. 그리고 다음 100억이 될 때까지는 20년이 안 걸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곡물 주식 ADM, ASML이 아니지, ADM BUNGE를 사놓으면은 진짜 이게 언젠가 흉작이 될 때 흉작이 들 때 기후변화 같은 문제 때문에 아니면 전쟁 때문에 또 다른 국면이 뭐 농작물 수확이 어려워지거나 작년 좀 그랬잖아요. 그럴 때는 정말 성장주가 돼서 더 튀어오를 거예요, 얘가. 그리고 우상향이 좀 확실히 보장된다 생각해서 지금 현금 된 대로 다 사모으고 있어요. 그리고 모자이크, 얘는 비료 주식이거든요. 비료 주식을 사는 이유는 이 비료 자체가 농작물의 수확을 효과적으로 만들어주는 애잖아요. 그래서 점점 더 지금 똑같은 땅으로 많은 곡물을 수확하기 위해 좀 더 좋은 비료를 쓰기 위해 전 세계가 노력을 할 거예요. 그래서 모자이크 역시도 제가 볼 때는 우상향이 확실하고 우상향을 못하면 배당금을 많이 올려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모자이크나 ADM 배당금이 크게 좋진 않지만 이게 배당 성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얘 셋은 지금 믿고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농지인 글래드스톤 랜드 주식도 좀 열심히 사고 있는데 배당이 그렇게 세지 않다 보니까 얘네만큼 많이는 안 사고 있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하여튼 그것도 배당이 나름 센 편인가? 매달 주니까. 뭐 배당이 센데 그것도 좀 글래드스톤 랜드도 미국 농지인데 미국에서 농지 개발을 좀 적게 하잖아요. 그렇게 적극적으로 안 하잖아요. 그래서 한정된 땅을 농지로 쓰다 보니까 농지의 가치가 좀 귀해지고 있어요. 미국 내에서도. 그래서 글래드스톤 랜드도 제가 열심히 사고 있는데, 네. 아이고, 야, 가져, 이거 가져가. 가져가, 임마. 열심히 또 이렇게 생겼네. 아, 참. 열심히 좀 더 사야겠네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글래드스톤 랜드는 또 다음에 좀 설명 들어가고, 제가 오늘 많이 샀다고 말씀드리려 했던 ADM이나 BUNGE 그리고 모자이크가 정말 이 미래 성장 동력으로 성장 곧 지금 PBR이 다 1대예요. 지금은 비록 그냥 가치주의 형태지만 배당 성장주 및 이게 그리고 뭔가 기후 변화가 좀 너무 심해질 때 성장주로 돌아설 확률이 아주 높은 주식이고, 네. 인플레이션 잡을 수 있어도 지금 기후 변화는 진짜 단기간에 쉽게 못 잡는다 생각해요. 저는 진짜 몇십 년 걸릴 프로젝트이고 하기 때문에 얘들은 정말 장기적으로 기후변화 방어주가 될 수 있습니다. 뭐 20, 30년 가량 앞으로 뭐 그때 제가 그때도 살아 있었으면 하네요. 예, 이게 많이 주식이 이런 인구 증가가 반영돼서 이게 주식이 많이 비싸져서 저도 부자 돼 있을 수 있게 됐으면 좋겠어요. 그때쯤 되면은. 네. 그리고 이 모자이크, ADM, BUNGE 이 애들이 또 정말 지금 현실에서 또 확실한 보험이 될 수 있는 이유가 있는데, 얘들은 핵전쟁 방어주예요. 네. 만약에 지금 러시아가 핵전쟁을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물론 절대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돼. 딴 주식은 다 떡락할 거기 때문에 저 진짜 이걸 원하진 않는데, 그냥 보험, 혹시 모를 보험으로 이걸 좀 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만약 핵전쟁이 일어나 버렸다 이러면은 당분간 그 지역에선 농사를 지을 수 없잖아요. 특히 우크라이나는 전 세계의 곡창지대인데 여기서 농사를 못 짓는 거예요. 그럼 곡물 생산량이 급감할 텐데, 그러면 ADM이랑 번지처럼 곡물을 쌓아놓고 있는 기업들은 유통기한이 지난 곡물들까지 전부 막 엄청 고가에 팔려나갈 거란 말이죠. 그럼 이 주식은 이제 10배 급등해도 20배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리고 모자이크 역시 비슷한 맥락으로 핵전쟁 방어주가 되는데, 왜냐하면 지금 아까 우크라이나 곡창지대인데 러시아도 마찬가지고 이 두 국가에서 핵전쟁이 일어나 버리면 곡물 생산량이 눈에 띄게 줄어들어 버린단 말이죠. 그러면 모자이크 역시도 진짜 여기서 개발하는 우수한 비료를 사기 위해 전 세계적으로 주문이 폭주할 거예요. 그럼 얘들도 뭐 그냥 PBR이 10이 돼버려도 이상하지 않다는 얘기죠. PBR이 지금 1점대인데, 네. 그래서 전 얘들이 행여나 모를 핵전쟁 방어주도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미래 최소한 핵전쟁은 일어나지 말아야 되겠죠. 그러지 않을 경우 미래에 큰 성장 동력이 되는 주식도 된다는, 이 성장 동력이 있는 주식이 맞다는 말씀이죠. 네, 그래서 제가 일단 조금 더, 좀 더 하락이 보이는 반도체들을 매도하고 얘들을 샀습니다. 예, 지금 그렇고 뭐 이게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모르겠어요. 또 반도체가 쭉 말아 올려버리고 기적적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이 확 끝이 나면서 우크라이나에서 갑자기 곡물을 엄청나게 또 뽑아내가지고 이 ADM 번지가 수출하던 곡물가가 훅 내려서 뭐 주가가 떨어져도 뭐 사실 지구엔 평화니까 그것도 나름대로 나쁘지 않아요. 다만 제가 지금 생각하는 시나리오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빨리 끝날 것 같지 않고, 그리고 지금 저희 회사나 아니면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나 마이크론이나 뭐 실적 나오는가 봐서는 지금 절대로 올해 주가가, 금년에 주가가 좋을 수 없다고 제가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런 예상을 하면서 주식 정리를 좀 했습니다. 뭐 그리고 내일 또 삼성전자 판 돈 200몇만 원, 한 230만 원 있는 생긴 나오는데 230만 원 가지고 이거 달러화해서 모자이크 좀 더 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럼 제 1월간 최근 매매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예, 다들 또 성투하시고 배당금도 많이 벌어 보시죠. 네, 조만간 제가 보유한 주식 비율도 한번 올리고 해볼게요. 자, 그럼 들어갈게요. 빠이.